9월 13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7장 61절부터 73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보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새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나귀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 1,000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0, 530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마네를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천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마쳤지요. 감격적이고 아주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다 끝난 것 아닙니까? 성벽 재건하러 왔다가 성벽이 재건되었으니 말입니다. 이 느헤미야의 사명은 여기까지 다 끝난 것 아닙니까? 예. 그런데 이 커다란 문제를 발견합니다. 커다란 문제. 예루살렘 도시의 공동화 현상, 그러한 모습을 이 느헤미야가 발견합니다. 예루살렘 도시의 공동화 현상, 인구가 너무 적어요. 이 수도 예루살렘이 성벽 재건은 잘했지만은 인구가 너무 적습니다. 적이 쳐들어와도 이 방어할 능력이 있어야지요. 사람이 없으니 말입니다. 도시가 도시다우려면은 사람들이 막 북적북적 해야지요. 이대로 두었다가는 성벽이 무너져 있던 과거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산발랏 일당이 호시탐탐 노릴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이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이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험한 수도 예루살렘보다는 안전한 지방에서 이미 자리 잡고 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기 싫어합니다. 이주하기 싫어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수도 예루살렘을 예루살렘답게 사람들을 이주시켜야 되는데 말이죠. 또 이 안전을 위해서, 안전한 도시를 위하여서 사람이 와서 지킬 줄 알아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느헤미야는 1차 귀환 때의 명단을 보고 예루살렘으로 이주하도록 독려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1차 귀환자들의 명단, 2차, 3차 귀환자들은 최근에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미 명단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1차 귀환 때 명단, 또 1차 때의 그 사람들이 가장 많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명단을 자세히 보면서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런 쪽으로 예루살렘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는 거죠. 그런데 그 명단 중에 우리가 어제 본 내용은 그 계보가 확실한 사람들의 명단이었지요. 지도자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이렇게 계보가 분명한 사람들의 명단이었다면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명단은 그들과 좀 달라요. 출신 성분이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바벨론 땅에서 함께 이곳으로 오긴 왔는데 도대체 이 사람들 계보가 없으니 말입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사람들인지 이방 사람들인지조차도 확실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놀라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들을 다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해요. 무슨 지파, 무슨 가문의 사람인지 그 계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는 이들조차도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다만 예? 제사장은 안 된다. 제사장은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이 제사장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어야만 한다. 예, 이 계보가 명확해야 제사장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다. 예, 그러나 다른 이들은 그죠? 그들까지도 다 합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다 인정은 해주지만은 제사장으로까지 인정은 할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죠. 아주 엄격합니다. 예. 그러니 본인은 제사장 가문의 사람이라고 말을 하지만은 제사장 가문, 이 그 계보에 이름이 없기 때문에 제사장직 수행은 불가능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이 부분만큼은 엄격합니다. 또한 결혼을 해서 제사장 계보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그 가문 사람이 아닌데 결혼해서 그 가문으로 들어갔습니까? 이들 또한 제외시키는 이 부분도 아주 엄격합니다. 여기까지가 61절부터 66절까지의 내용이죠. 이어서 67절 이하를 보면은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때, 1차 귀환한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귀환할 때 재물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지고 온 사람들이 많았어요. 노비들도 많았어요. 예. 귀한 자들 중에는 재물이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말도 있었을 것이고 노새, 낙타, 나귀 등등 이러한 많은 그러한 그 재물, 그리고 의복들도 많이 가지고 갔구나. 그런데 이들이 그저 혼자 움켜쥐고 이것들 다 움켜쥐고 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이미 많이 드렸습니다. 70절에 보면은 보물곳간, 71절에 역사 곳간에 드렸고, 예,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쓰도록 이렇게 헌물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그들을 포로 생활 중에도 부유하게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일에 기쁨으로 드리는 은총도 이들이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지금 사용하니 그것은 그들이 누리는 은총이 아닙니까? 참 좋죠. 예. 오늘 여기까지 이러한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뜻을 따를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느헤미야가 1차 귀환자들의 명단과 숫자를 파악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렇습니다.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을 이주시켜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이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해야 된다. 견고한 도시로 만들어야 된다. 이 하나님의 감동이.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는 그저 사람 사는 그런 모습으로 가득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수도로 만들어야 된다. 이 하나님의 감동이에요. 그리고 외부의 그 적들로부터 방어할 능력을 가지려면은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 지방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이곳으로 이주시켜야 됩니다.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감동에 이끌려서 지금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숫자 파악하고 어느 가문인지도 파악하고 가문별로 계파별로 쭉 파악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쪽에 얼마큼 이쪽에 얼마큼 하면서 이제 이주시키게 하려고 말이죠. 그런데 이 장면을 보면서 한 인물이 떠오릅니다. 다윗이 떠올라요. 인구조사를 했잖아요. 왜 그랬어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인구조사했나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인구조사했나요? 아닙니다. 자신이 이룩한 업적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어요. 나의 왕국이 얼마나 숫자가 많은지, 나의 왕국이 얼마나 강한지를 만천하에 공개하고 싶어서 인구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우린 철저히 참으로 이러한 모습을 비교해 가면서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감동에 이끌려서 이 어려운 일을 지금 손수하고 있는 느헤미야. 그러나 하나님의 감동을 저버리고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인구조사를 한 다윗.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서 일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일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어야 됩니다. 우리들의 삶이 철저하게 그런 삶이어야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감동에 이끌리는 삶, 날마다 하나님의 뜻에 이끌리는 받는 삶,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어야 됩니다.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는 예배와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남들은 무슨 지파 또 어느 가문이라는 것이 계보에 잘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일부 백성들을 보니까 도대체 출신 성분이 명확하지 않아요. 어느 지파인지 어느 가문인지 알 수가 없어요. 바벨론에서 함께 오긴 왔는데 이거 뭐 도대체 알 수가 있어야지. 그렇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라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감사하게도 선포를 하지요. 이들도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들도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예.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건 뭐 참 전적인 은혜 아닙니까? 그들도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네. 또 보면은 하나님은 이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재물을 많이 주셨구나 봅니다. 가축이 뭐 엄청납니다. 노비까지 있어요. 귀한 의복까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포로 생활 중에도 지속됐구나. 예. 그런데 이들이, 이 귀환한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사랑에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집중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기를 감격해하면서 집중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주신 거, 그 가축, 의복, 또 많은 재물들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다 헌납합니다. 네? 보물곳간에, 사역곳간에 막 드리지요? 바치지요? 하나님께 올려드리지요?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일, 그 일에 앞장서는 또 자원하는 적극적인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 감격하는 사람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께 헌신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이렇게 드리고 바치는 것에 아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죠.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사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인데 정말로 주님의 크신 은혜로 믿고 받아 누리고 있는 것입니까? 예. 우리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 높여드리는 일에 열심히여야지요. 동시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 일에도 우리들이 열심히여야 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는 예배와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이 귀하고 귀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살아내고 참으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 또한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삶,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삶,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이 참 귀합니다. 주님, 그저 흘려버리지 말게 하시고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적용하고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